네. 저희 보통 뭐 수업이 끝나고 나서 여기서 그냥 가만히 누워만 있어도 그 진동 때문에 조금 운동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운동을 하면 아직 진동이 없는 상태고, 네.
여기를 누워 누워 있는 거예요, 여기? 네.
아니, 누워도 있고, 매트를 깔아서, 매트 깔아서 수업 끝나고 매트 깔아서 그냥 그 요가, 요가 끝나고 사바아사나라고 마지막에 몸, 온 모든 몸을 이렇게 풀어주는 동작을 하잖아요.
네. 아, 여기 누워서 아, 매트 깔아서 있어요? 네.
그냥 가만히.
네. 제가 잠을 자죠, 보통.
네. 그래서 그런 것처럼 저희도 그냥 여기다 놔두고 매트 깔고 그냥 잠 자는 것처럼 그렇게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수업 전에 우리 워밍업 하기 위해서 동작을 진행하기도 하는데, 천천히 여기로 오른다리 올라가시고, 그냥 올라가세요.
네. 네. 네.
그냥 올라가세요.
네. 네.
네, 잡아볼게요. 자, 선생님, 그러면은 피티는 안 받아봤는데 운동을 조금 하셨으면, 네, 우리 스쿼트 동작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네. 그냥 그냥 이렇게 앉는 네.
네, 맞아요. 그거 앉으실 건데 잠깐 다리 좀만 더 넓게 벌리시고 앞에 보시고 가슴 더 위로 들고 천천히 앉아볼게요. 그냥 뒤쪽으로 똥 싸는 것처럼 앉으실 거예요. 오케이, 천천히 일어나실 거예요. 음, 안 어렵죠? 다시 둘, 일어나실 거예요. 다시 셋. 좋아요. 뭔가 잡고 있기 때문에 되게 뒤로 누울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조금 더 상체를 숙여서 앞으로.
상체를 숙여서.
맞아. 그리고 무릎도 앞으로 보내서요. 맞아요. 무릎 발끝 나가도 상관없어요. 조금 더 나가도 괜찮아요.
네.
앉으세요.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서 일어난다고 생각해보세요. 오케이. 다시 둘. 그렇게 열 번만 해볼게요. 앉으시고 and 일어나세요. 그냥 운동하는 것보다 셋, 앉았다가 일어나세요. 이렇게 진동을 통해서 and 넷, 음, and 일어나시고 and 다섯, 운동 효과를 배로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쭉 and 여섯, 쭉 일어나시고 좋아요. And 일곱, 앉고 and 일어나시고 and 여덟, 마시고 일어나고 and 아홉, 일어나고 and 열. 자, 두 개만 더 해볼게요. And 마시고 앉고 가슴 조금 더 앞으로 발사. 음, 일어나고 다시 둘, 댄진 상체 조금만 더 숙여볼까요? 앞으로 팔꿈치 더 구부러집니다. 오케이, 일어날게요. And 다시 둘, 앞에 보세요. 스탑, 유지. 자, 그 상태에서 유지. 자, 우리 오른쪽으로 천천히 무게중심 이동해볼까요? 음흠. 자, 천천히 왼쪽으로 무게중심 이동해볼까요? 그때 안짱다리 싫어요. 무릎 바깥쪽으로 살짝만 벌려볼까요? 오케이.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조금만 더 무게중심. 오케이. 자, 오른쪽으로 천천히 무게중심 좀 더 가볼까요? 오케이. 왼쪽으로 무게중심. 자, 우리 손 빼도 진행할 수 있을 정도로 손에 가득 힘 빼세요. 음, 얹은 정도. 오케이. 다시 오른쪽으로 다시 한 번 더 무게중심. 음. 다시 왼쪽으로 천천히 무게중심. 세탁. 자, 안짱다리 싫어요. 무릎 바깥쪽으로 계속 벌려주시고 우리 왼쪽으로 좀 더 무게중심 해볼까요? 오케이. 자, 그럼 앞에 지금 잡고 있으니까 충분히 지금 오른다리 뗄 수 있어요. 오른다리 한번 떼볼까요?
그냥 다 떼요?
오른다리, 네, 완전. 스탑. 자, 한 다리로 설 수 있어요. 자, 오른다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도 왼다리로 쓸 수 있어요. 무릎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가슴 더 들어주세요. 자, 괜찮으시면 손 바닥으로 살짝 얹은 상태 중지. 오케이. 유지. 오른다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천천히 오른다리 내려놓고 다시 천천히 가슴 드세요. 더 앉아보세요. 약간 오리 엉덩이. 오케이, 잘한다. 오른쪽으로 무게중심 조금 더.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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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유지. 자, 오른 엉덩이와 허벅지 쪽에 무게중심 실렸어요. 천천히 왼다리 슥 빼보세요. 유지. 거기 계세요. 시계 보이세요?
네.
이게 칠 분이라고 적혀있죠?
네.
십 분짜리 시리즈거든요.
네.
십 분 동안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왼쪽 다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오케이, 자, 거기서 계세요. 왼다리 중앙에 바닥에 내려놓고 천천히 일어납니다. 자, 두 다리 완전히 모아볼게요. 한 다리 한 다리 써볼게요. 가슴 더 위로 들어주시고 천천히 다시 무릎 구부려서 앉아볼게요. 슥. 좋아요. 자, 언제든지 손 떼고도 진행할 수 있을 정도로 손에 힘 없다 그래서 지금 잘하시고 계세요. 자, 오리 엉덩이, 엉치뼈 더 뒤로. 오케이. 자, 그대로 오른다리 천천히 슥 떼볼게요. 오케이, 잘한다. 자, 그 상태에서 회원님 천천히 오른쪽 다리 저한테 더 보내시면서 앞으로 살짝쿵 인사. 가슴 드세요. 앞에 회원님 보이세요? 거울?
네.
네, 그거 보고 계시면 돼요. 오른다리 더 뒤쪽으로 뻗어보세요. 끝까지 폈으면 좋겠다. 스탑, 유지. 버텨볼게요. 왼다리로 잘 쓸 수 있어요. 오른다리 더 들, 더 들 수 있을걸요? 스탑. 더 필 수 있을걸요? 오케이. 자, 근데 두 골반이 같은 방향 봤으면 오케이, 잘한다. 어, 왜 이렇게 잘 알아듣지? 너무 좋아요. 자, 근데 무게중심이 중앙입니다. 스탑, 유지. 너무 좋아요. 천천히 오른다리 무릎, 배꼽 앞으로 가지고 오시면서 상체 세워보세요. 쭉 왼쪽 허벅지 앞쪽 팬티라인 펴질 때까지. 다시 오른쪽 다리 천천히 뒤쪽으로 저한테 보내시면서 가슴 앞으로 발사. 오케이. And 조심히 일어나실 거예요. 후. 잘한다. 셋. 가슴 들고. And 내쉴 때 일어납니다. 오케이. And 다섯. 마시고. And 내쉬면서 일어나요. And 다섯. 마시면 가슴 앞으로 들 수 있어요. And 다시 내쉬고. And 다섯. 마시고. And 내쉬고. And 다섯. 가슴 들고. 내쉬고. And 일곱. 마시고. And 내쉬고. And 여덟. 오른쪽 골반 더 내릴 수 있지요.
네.
들고. 오케이. And 다시 일어났다가 하나만 더. 여덟. 다리 이쪽으로 쓱 다 버티세요. 나이스. 오른쪽 뒤꿈치 더 들 수 있어요. 스탑. 뒤꿈치 엉덩이 쪽으로 구부리고 싶어요. 무릎의 위치 고정. 뒤꿈치 스탑. 제 손이랑 또 만나지 않는 무릎. 뒤꿈치 엉덩이 쪽으로 구부려 보세요.
예.
음, 구부려요. 끝까지. 여기 허벅지 앞쪽을 늘리면서 뒷허벅지를 쓰고 싶어요. 스탑. 천천히 다리 멀리 뻗어서 듭니다. 오케이. 다시 둘 구부릴게요. 오른쪽 골반 떨어뜨리기 볼 뻔해. 오케이. 천천히 피세요. 쭉 멀리. And 셋 구부릴 거예요. And 쭉 멀리 피실 때 치즈 뽑듯이 쭉 뻗어야 돼. 오케이. And 넷 구부리시고. And 피시고. 어, 무릎의 위치 고정. And 다시 다섯. And 핍니다. 어, 내 팔이랑 만나지 않아요. And 여섯 구부릴 때도 and 피고. 오케이. And 일곱, 여덟 개까지 할 수 있어요. And 피시고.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자, 반대쪽 다리 바꿔볼게요. 어, 별거 아니죠? 다시 왼쪽 다리 그대로 들어볼게요. 쓱. 마시고.
And 내쉬면서 천천히 다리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가슴 앞으로 발사. 스탑. 유지. 왼쪽 골반 똑같이 떨어뜨릴 수 있고. 스탑. 잘한다. 왼다리 더 들 수 있어요? 응. 유지. 더 들어봐요. 버티세요. 왼쪽 골반 좀 더 아래쪽. 더 아래. 더 아래. 스탑. 유지. 거기서 다리 핍니다. 스탑. 유지. 자, 무게중심 중앙. 오케이. 자, 천천히 왼쪽 다리 배꼽 앞으로 가지고 오시면서 상체 up. 다시 내쉬는 호흡에 다리 멀리 쭉 후. 오케이. 다시 잠깐 호흡 바꿀게요. 거기서 내쉬세요. 마시면서 가슴 들고 다리 뻗기. And 내쉬세요. 후. And 다시 둘. 지금부터 다섯 개. And 내쉬세요. 쭉. And 셋. 마시고 왼쪽 골반 더 내릴 수 있어요. 오케이. And 내쉬고. And 셋. 가슴 더 드세요. 오케이. And 내쉬고. And 넷. 가슴 드시고 다시 내쉬고. 마지막 다섯. 버티세요. 스탑. 왼쪽 골반 더 내릴 수 있어요. 스탑. 거기서 유지. 어, 팔 한쪽으로 기운 걸 보니 오케이. 유지. 왼다리 더 필 수 있어. 어, 여기 더 안 펴지네요. 오른다리보다. 자, 그대로 왼다리 좀 더 피세요. 셋, 아, 왼쪽 골반 더 떨어뜨리기로 했는데 그대로 유지. 자, 그대로 뒤꿈치 엉덩이 쪽으로 구부릴게요. 쭉. 뒤꿈치 엉덩이 쪽으로 구부릴게요. 천천히 다리 쭉 펴고. 다시 둘, 쭉. And 피고. 다리 더 들게요. And 셋. 피고. And 넷. 피고 무릎 더 들 수 있어. And 다섯. 피고. And 여섯. 피고. 일곱. 피고. And 여덟. 피고. 아홉. 열 개 채울게요. And 피고. 마지막. And 열. 피고. 천천히 그대로 일어나세요. 잘했어, 잘했어. 천천히. 아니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앞에 보세요. 자, 정면 앞에 보세요. 자, 그대로 거기서 심호흡 두 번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 드세요. 후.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 더 드세요. 후. 마지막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더 가슴 드세요. 오케이. 자, 그대로 천천히 오른다리 들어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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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자, 우리 오른쪽 여기 다리 무릎 안쪽을 여기다 붙여볼 거예요. 조금 더 왼다리 앞으로 오셔야 되겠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오른손 귀 옆에 귀, 손, 스탑. 팔꿈치 더 들어볼까요? 가슴 더 들 수 있어요. 오케이. 내쉬면서 팔꿈치 더 들어요. 후. 가슴 마시고 가슴 더 들어요. And 내쉬면서 팔꿈치 더 위로. 오케이. 자, 마시고 내쉬는 호흡을 이거 안쪽으로 더 눌러요. 선생님, 제 손가락이 셀까요? 아니면 무릎이 더 셀까요?
우리 몇 쓰겠죠?
그쵸? 이기세요. 자, 그대로 무릎, 바, 팔꿈치 바깥쪽으로 여시면서 두 가슴 골라볼게요. 후.
오케이, 제자리. 다시 한 번 더 둘. 팔꿈치 뒤를 바라볼게요. 두 가슴은 저쪽 시계 볼게요. 어디 있어 시계? 쭉. 오케이, and 제자리. 마시고 and 셋. 지금부터 여덟 개. And 마시고 넷, 후. And 마시고 가슴 더 드셔야 돼요. And 넷, 후. 가슴 더 드실 수 있어요. And 다시 마시고 and 다섯, 쭉 후. And 마시고 여섯, 돌릴 수 있어요. And 마시고 and 일곱, 가슴 더 들 수 있어. And 마시고 하나만 더. 후. 왼쪽 가슴 더 보여주세요. 오케이, 제자리. 자, 천천히 손 내려놓고 다리 내려놓고 다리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쭉. 더 들어요, 더 들어요, 더 들어요. 오케이, 밀어요. 자, 그대로 다시 왼쪽 팔꿈치 뒤로. 아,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쭉 돌려주세요. 후. 손가락. And 다시 둘, 제자리. 둘, 후. 가슴 더 들 수 있고 어깨 긴장 풀 수 있지. And 다시 제자리. 셋, 후. 제자리. 다시 넷, 오른쪽 가슴이 저쪽에 씨씨티비 보고 싶대요. And 제자리. And 넷, 가슴 더 드세요. And 제자리. 다섯, 쭉. 제자리. 여섯, 쭉. 더 들어주세요. 제자리. 하나만 더. 오케이. 자, 우리 시간이 없어요. 다리 내려놓을게요. 음. 자, 그대로 천천히 여기 손 팔꿈치 대시고 다리 멀리 뻗어볼게요. 여기 팔꿈치 댈게요. 쭉. 음.
맞는 거예요?
맞아요. 음. 팔꿈치 대세요. 쭉 플랭크 할 거예요. 다리 쭉 멀리 펴실 거예요. 오케이. 자, 유지. 엉덩이 사이에 나무젓가락 제가 넣어놨어요. 엉덩이 사이에 힘 줘볼까요? 유지. 두 다리 모아볼게요. 유지. 버텨볼게요. 가슴 조금만 더 앞으로 발사. 버티세요. 음. 오, 사, 삼, 이, 일. 거기서 계세요. 천천히 오른쪽 다리 멀리 뻗으실 때 들 거예요. 스탑 유지. 근데 정수리 앞으로 더 가고 싶대. 맞아. 계속해서 팔꿈치 밀어줄 때 가슴 더 앞으로 많이 발사. 오케이. 오른쪽 다리 더 뒤쪽으로 가고 싶을 때 정수리 더 앞으로 발사. 유지. 각각 멀어져요. 오케이. 버틸 거예요. 오 초, 사 초 계속해서 뒤꿈치랑 내 정수리가 각각 멀어져요. 이, 일. 천천히 오른쪽 다리 멀리 뻗어서 내려놓고 다시 반대쪽 다리 슥 들 거예요. 스탑 유지. 왼쪽 다리 뒤꿈치 더 멀리 쭉 뻗고 싶은데 정수리 도망가지 말아요. 팔꿈치 더 밀어서 가슴이랑 바닥이랑 멀리. 그때 가슴 조금만 더 앞으로 발사 버틸게요. 오 초, 사 초. 왼쪽 골반 계속 올라오네. 삼, 오케이. 이, 일. 천천히 다리 다운. 그대로 무릎도 다운. 네, 그대로 천천히 뒤쪽으로 아기 자세. 엉덩이 뒤꿈치 만나도록. 네, 천천히. 골반 위에 척추 곧게 세워서 일어나 볼까요? 천천히 몸으로 가장 커다랗게 천천히 원 그리실 거예요. 쭉쭉쭉쭉쭉쭉. 다시 둘, 셋, 넷.
뭐 소리 나는데요?
반대쪽으로도 커다랗게 하나. 가슴 들어주시고 우리 항상 가슴 말린 열린 가슴 안에서 우리 목 천천히 움직여줄 건데 둘, 천천히 가슴 더 위로 들고요. 천천히 천천히. 네, 둘, 더 크게 가슴 들어주세요. And 마지막 하나만 더. 오케이, 좋아요. 천천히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워밍업 동작으로도 쓰는 기구고, 마지막에 쿨 다운 동작으로도 쓰는 기구고, 뭐 중간에 쓰시는 기구고, 뭐 이렇게 씁니다. 네, 요렇게 요거는 사용을 하고요. 다른 거 소닉스 또는 파워플레이트.
이름이 뭐였죠? 소닉, 소닉스 파워.